어, 인문학 서적계의 이 비티에스라고 할 수 있는 채사장 작가가 첫 번째 장편 소설을 발표했습니다. 무모한 도전은 아니었을까? 완전히 이건 기우였습니다. 나이 들수록 몰입하는 기쁨을 그리워할 때가 많죠. 워낙 해야 할 일들이 많다 보면 하나에 집중하기가 어려워서입니다. 이걸 하면서도 저걸 고민하고 또 지금을 살면서도 내일을 동시에 걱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이 몰입하는 즐거움을 만나기 위해 한 권의 책을 펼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책의 첫 장을 읽어나가는 순간 일상의 모든 생각들이 사라지고 오롯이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 속으로 온 정신이 빠져드는 즐거움. 네, 바로 그런 즐거움을 발견해드리는 시간이죠. 엠비씨 아나운서국과 예스이십사가 함께하는 이 책 아나. 네, 안녕하세요. 엠비씨 아나운서이자 이 책 하나의 북자키 허일후입니다. 아, 재밌는 책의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몰입감이 아주 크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읽다가 지겨워서 덮어두는 게 아니라 아, 다음이 어떻게 되지? 이게 궁금해서 계속 책을 붙잡게 되고 또 어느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장을 계속 넘기게 되는 이 즐거움, 이렇게 몰입하는 즐거움을 안겨주는 책을 만난다는 건 정말 반갑고 기쁘고 또 행복한 일인데요. 자, 그런 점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 네, 몰입감과 카타르시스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아주 흥미진진하고 특별한 소설, 소마입니다. 소마, 이 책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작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소설의 작가는 우리에게 인문학 서적이죠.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는 이 베스트셀러로 잘 알려진 작가 채사장입니다. 아, 채사장 작가가 썼던 인문학 책들을 읽어보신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세계, 역사, 경제, 정치, 사회, 윤리, 철학, 과학, 예술, 종교, 정말 와, 이분은 모든 분야를 막론하고 그 방대한 지식들을 마치 이렇게 음, 할아버지가 뭐 옛날 얘기 들려주는 것처럼 재밌게 알려주면서 이 수많은 독자들에게 열광적인 지지를 받았죠. 어, 인문학 서적계의 이 비티에스라고 할 수 있는 채사장 작가가 이번에는 완전히 장르를 바꿔서 첫 번째 장편 소설을 발표했습니다. 사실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면요, 다른 분야에 쉽게 도전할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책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인문학 글을 쓰는 것과 이 소설을 쓰는 게 완전히 다른 분야고요. 결국 이 처음부터 모든 걸 다시 시작하는 초심자의 자세로 돌아와야 되거든요.
특히 이 글이라는 게 사실 냉정하지 않습니까? 이 책을 읽어보는 순간 독자들의 판단이 객관적이면서도 즉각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또 독자들이 작가에게 기대하는 글이 있기 때문에 그 요구에 또 맞는 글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이 채사장 작가의 팬들에게도 채사장 작가의 장편 소설은 참 낯설고 놀라운 소식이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인문학 책을 썼던 작가가 소설을, 그것도 장편 소설을 잘 쓸 수 있을까? 아, 이거 혹시 무모한 도전은 아니었을까? 저 역시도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요. 뭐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완전히 이건 기우였습니다. 예. 자, 오히려 이 책을 통해서 와, 그동안 작가가 쌓아온 인문학적인 내공이 대단하다는 걸 새삼 느꼈거든요. 그렇게 쌓여진 내공을 능수능란하게 발휘를 해서 몰입감이 최고인 소설이 탄생했구나. 어, 이거 정말 첫 번째 장편 소설이 맞아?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자, 이 소설은 제목이죠. 소마, 아, 바로 주인공의 이름입니다. 이 소설은 소마라는 소년의 일생을 그리고 있는데요. 신의 끊임없는 시험 속에서 소마가 가족을 잃고 어른이 되고 또 영웅이 됐다가 노년을 맞이하는 순간까지 드라마틱한 인생을 숨가쁘게 마치 질주하듯이 펼쳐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채사장 작가만의 능력이 발휘가 되는데요. 고대와 중세와 근대를 융합한 시간과 또 동양과 서양을 융합한 채사장 작가만의 배경이 설정이 되면서 이 소설은 마치 신화에 나오는 영웅의 대서사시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동시에 현재 우리 사회에서 마주치는 갈등과 사랑과 복수와 화해의 얘기까지 모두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만의 소설 속 세계를 완벽하고 또 탄탄하게 구축했기 때문에 책을 읽는 순간 눈앞에 소설 속의 모든 장면들이 손에 잡힐 듯 선명하게 그려졌어요. 그래서 이 책은 읽는 순간 몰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말을 명심하거라. 소마는 늑대처럼 빠르다. 소마는 어른이 되었다. 아버지는 소마가 그것을 증명해 주기를 바란다. 소마가 늑대 같은 빠르기와 어른 같은 담대함으로 방금 쏘아 올린 화살을 찾아온다면 아버지는 소마가 진짜 어른이 되었다고 신 앞에 당당히 선언할 것이다. 하지만 아버지, 저는 화살을 놓쳤습니다. 저는 화살이 어디에 떨어졌는지 보지 못했습니다. 걱정과 서러움이 눈시울을 뜨겁게 만들었다. 간신히 눈물이 떨어지는 것을 붙잡고 있었다. 아버지가 말했다. 잘 다듬어진 화살은 궤적 위에서 방향을 틀지 않는다. 올곧은 여행자는 자신의 여정 중에 길을 바꾸지 않는다. 소마는 잘 다듬어진 화살이고 올곧은 여행자다.
언젠가 삶의 여정 어딘가에서 길을 잃을 때도 있을 게다. 하지만 소마는 다시 본래 자신의 길을 찾게 될 거다. 걱정의 시간도 후회의 시간도 너무 길어질 필요는 없다. 아버지의 말을 명심하거라. 자, 이렇게 아버지가 쏘아올린 화살을 찾기 위해 떠나면서 소마의 기나긴 여정은 시작이 됩니다. 무작정 화살을 찾아 떠난 소마의 앞에는 신비한 만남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고요. 이 여정 안에서 소마는 세상의 모든 걸 가졌다가 모든 걸 하나씩 하나씩 잃어가고 또 영웅이 됐다 욕망에 사로잡혀 자신을 잃어버리는 나약한 모습까지 태어나서 죽음에 이르는 삶의 여정들이 그려집니다. 사실 이 영웅의 이야기를 그린 이야기들에는 공통점이 있죠. 자, 영웅을 중심에 딱 두고 처음엔 자신의 능력을 모르다가 어느 순간 빵 하고 자각을 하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이 능력을 발휘해서 영웅이 된다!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되는데요. 아, 소마는요, 단순한 영웅의 서사를 벗어납니다. 소마뿐만 아니라 주위의 다양한 인물들을 통해서 인간의 삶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과연 우리는 평생을 살면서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는가? 이 소마의 인생을 따라가면서 나의 인생 역시 돌아볼 수가 있고 또 소마의 시대와 우리의 현재 사회를 비교하면서 우리에게 끊임없는 생각의 질문을 던져줍니다. 시장에서 열리는 마녀 재판 말이야. 조금이라도 사회를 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것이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돈벌이의 수단이란 걸 알아. 자기 하녀를 마녀로 팔아먹은 지체 높은 귀족은 십오만 아트를 손에 넣고 시장 재판소는 불에 던지는 볼거리로 사람을 모으는 대가로 상인회로부터 세금을 걷지. 상인들은 모여든 사람들에게 물건을 팔아 이익을 얻고. 사무엘, 나는 너의 고견이 듣고 싶다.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같은 왕실 기사단의 지체 높은 자제들은 말이야. 오늘 당장 불에 던져지는 이름 모를 사람들을 구해야 할까? 아니면 몸을 웅크린 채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서 먼 훗날 고위 대작이 된 이후에 세상의 구조를 변화시켜야 하는 걸까? 고네와 할라이는 전자고 나와 할리드와 알릭은 후자야. 할리드의 말에 따르면 근본적으로 세상을 바꾸는 것은 위로부터의 변화고 고네의 말에 따르면 그건 비겁함에 대한 자기 변명일 뿐이지. 사무엘, 너는 어때? 소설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등장합니다. 돈, 계급, 종교, 정치, 전쟁. 이 모든 것들이 가상의 중세시대에 벌어진 소설 속 얘기라고 말하기엔 너무나도 현재 우리의 문제들과 닮아 있고요. 자, 이런 점에서 채사장 작가의 통찰력에 감탄하게 됩니다. 아, 어쩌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의 문제들을 소설 속에 세심하게 뿌려놨을까.
우리가 이 소설에 더 몰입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지금 우리들의 문제와 공통 분모가 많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소마를 읽다 보면 고대 그리스 로마 신화의 분위기도 느껴지고 또 뭐 파우스트의 느낌도 있고요. 판타지 소설 분위기도 있고 뭐 케사르나 징기스칸 같은 영웅들의 모습도 왠지 떠오릅니다. 이런 요소들이 자칫 잘못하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니면 들었는데 이런 얘기들을 어설프게 흉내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이 소마가 그런 느낌을 모두 벗어내고 온전히 자신만의 얘기를 구축하면서 읽는 동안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건 네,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 채사장 작가의 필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소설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흡입력 있게 캐릭터와 사건들을 전개하고요. 또 채사장 작가의 세계관이 탄탄하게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야기는 흥미진진하고 또 소마의 인생뿐 아니라 역사적 사실과 삶의 철학과 인간들의 헛된 욕망들을 마주하면서 세상과 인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시간은 잔인하게도 한 명의 인간에게는 영원한 순환의 고리를 허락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늙어갈 뿐이었다. 얼굴의 주름은 깊어지고 손등은 척박한 돼지처럼 갈라졌다. 살은 늘어져 생기가 사라졌으며 기력은 나날이 쇠해졌다. 그는 허락된 하나의 좁은 길로 걸어갈 수만 있을 뿐 멈출 수도 돌아갈 수도 없었다. 그래서 그는 조급해졌다. 시간은 그에게서 인내심을 빼앗고 총기를 몰아냈으며 시야를 좁게 만들었다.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소마는 억울함을 느꼈다. 이제야 세상을 가졌는데, 힘을 가졌는데 그것을 누려볼 시간도 없이 낡아간다는 것에 그는 분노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분노는 쉽게 타인에게로 옮겨 붙었다. 그는 언제부턴가 모든 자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장관부터 실무진에 이르기까지 자기 보신에만 열중하는 태도가 화를 돋우었다. 새로 구성한 원로회의 무능과 아첨하기 급급한 태도도 그러했다. 근무 중에 입을 크게 벌려 하품을 하는 경비병의 안일함이 꼴보기 싫었고 씻을 물의 온도 하나 제대로 맞추지도 못하면서 변명만 늘어놓는 하녀도 짜증을 북돋았다. 권력과 욕망이 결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는 역사적 사실을 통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역사적 사실의 그 결과이지 그 과정에서 인간의 내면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는 자세히 들여다볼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소설에서 만나는 주인공에게 우리는 더 애정을 느끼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소마가 어떤 소년이었고 또 어떤 일을 겪었으며 어떤 마음을 가졌고 어떻게 많은 걸 이뤄냈으며 어떤 심정에서 또 욕망에 사로잡히고 그 모든 걸 잃어버리게 됐는지.
때로는 가슴 졸이고 응원하고 안타까워하고 눈물 흘리면서 소마라는 인물에 몰입하며 느끼는 이 연민과 감동. 이 책은 그렇게 우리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해주고요. 또 한편으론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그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채사장 작가는 저자의 말에서 이런 얘기를 적었습니다. 언제나 알고자 했던 것은 인간이었다. 세상의 모든 나라는 존재는 어디에서 오는가? 무엇을 하고 어디로 가는가? 인문학을 쓰며 나는 인간을 알게 되었고 소마의 인생을 따라가며 나는 인간을 사랑하게 되었다. 인문학 작가가 쓴 흡입력 최고의 대서사 소설 소마, 누구나 재밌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벌써부터 이 채사장 작가의 두 번째 소설이 기대가 되는군요. 자, 오늘의 이 책 아나 소마와 함께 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 이 책 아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퀴즈 나가겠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 댓글로 정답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예스이십사에서 도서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문제 드릴게요. 자, 소마는 베스트셀러 작가인 채사장 작가의 첫 번째 장편 소설입니다. 채사장 작가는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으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했죠. 자, 그럼 문제입니다. 채사장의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을 줄여서 네 글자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무엇일까요? 일 번 알쓸신잡, 이 번 지대넓얕, 삼 번 지식 한입. 네, 너무 어렵죠? 정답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추첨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이 책 아나, 저는 허일후였습니다.
어떠셨어요? 몰입이?
어, 처음에는 약간 이 감정의 표현이 너무 이제 죽음이라는 거랑 다 있을 때 복합 미묘한 약간 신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은 어, 미지의 대상과의 대화가 계속 이어지는 지점이 저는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아, 그게 결국 떡밥 회수를 위한 작가의 아, 심오한, 대부분의 소설이 어, 이 책의 한, 한 칠십 퍼센트 지점? 거기가 가면 끝나요. 대부분의 소설은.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뒤에, 그러니까 가장 멋지고 화려한 순간에 뒷얘기에 대한 분량이 정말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어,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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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거 어떻게 끝내시려고 하는 거지? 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또 결말이 와, 결국 이렇게 끝나는구나. <laughs> 약간 아, 그렇구나. 이렇게 끝나서 더 얘기하면 이건 이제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까 와, 이걸 이렇게 끝낸다고? 정말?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넘어가요?
생각이 났는데 어떠셨어요?
왕좌의 게임. 예.
영화 한 편
어, 저도 되게 그 우리 독자분들이 보시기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 어떻게 보면 일종의 클리셰들이 몇 가지가 보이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계속 와, 이거를 드라마화하면 이거 뭐 지금, 지금 한창 인기 많은 위쳐나 뭐 거의 뭐 이 정도 나오겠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특히 그 전투 장면에 대한 묘사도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조금, 음, 너무 세밀해서 좀 잔인한 장면들도 묘사가 돼 있긴 하지만 그보다도 뭐 이건 정말 몇몇 그림들, 특히 요즘 그 지옥에서도 나오는 그 악령 같은 거랑 대화하는 씬이라든지 어, 정말 약간 그런 것들이 몇 개가 떠오르면서 아, 이거 정말 영화화해도 너무 재밌겠구나.
네.
예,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책 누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으세요?
이 책, 아, 야, 이거 생각을 안 했네.
<laughs>
이 책은 아니 정말 누구에게나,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킬링 타임 속에 조금 성찰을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는 책이라서 그냥 제 주변에 누구 뭐 바로 제 옆자리에 앉아 있는 김초롱 아나운서든지 아니면 제 뒤에 있는 서인 아나운서도 되게 재밌게 읽을 것 같고 저희 방 동료들 누구나 다 아주 재밌게 읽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번에 그 전과보다는 훨씬 좋았어요.
<laughs> 그래도 요번도 삼백이 넘어가지고 제가 아나운서님은 왜 자꾸 두꺼 과학을 만든 사람들.
저번에 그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그때 저 목침, 목침 그때 받았었거든요.
응.
그거에 비해서는 뭐 훨씬 수월했습니다.